저 혹시 레이나님 혹시 이거 영, 영상 촬영해도 되나요 혹시?
감사합니다. 그럼요.
아, 감사합니다.
유튜브 올라가나요?
네. 와.
<clears throat> 한때 너를 사랑했지만 그 곁에 있는 사랑 너무 아름다워
대장전 잘 안 보일 거야.
보기 좋았었는데 넌 그게 바랬는데
처치. 수류탄 발사.
많은 축복에 둘러싸인
설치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플래시 플래시 조심.
행복한 그 사랑 곁에 이젠 내가 아닌 다른 그의 사랑이 또 다시 날 아프게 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까비.
야, 뭐 하는 거야? 노래 부르고 있잖아.
너를 위해
이 싸가지 없는 새끼가.
기대어준
니 말하는 거야, 니 정태민아.
가슴밖에
해라, 그리고 그, 그 영상 올라갈 건데 이 새끼.
빌려줄 수 없는 나인 걸. 슬퍼하는 너를
아, 노래 부르지 마. 노래 영상 올라간다고.
해줄게.
니가 부르는 거 잘라야 되잖아.
시작이다.
적을 제압한다. 세명 제압. 얘기해주길 바래. 벗어날 수 없다. 나 기다리고 있을게. 여인 그대가 눈물이 마르는 그날이 오면 웃으며 다시 그댈 보내줄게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매치 포인트. 서로에게 든든한 힘이 되어줘.
사랑하니까. 감사합니다.
와. 자, 레이나님, 와, 노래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
까비 지지.
뭐야? 세이지네.